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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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.
아, 이번 판 녹화 시작 안 눌렀다.
까비.
<laughs> 이번 판 녹화할 가치조차 없는 거지.
지금, 지금이라도 눌러.
왜 이대리 어때서? 우리 투탱이야.
지금 대류 십, 십사.
도발팀 거.
좋아.
은석이 형 맞아주면 안 돼.
오, 내가 턴이다.
아, 오케이.
아, 피할 수 있었는데.
끌을 수 있어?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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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어?
아니 아니 아니.
그래, 없어, 그래.
아 없어? 어 뭐야 언제 썼어?
십육 스택이다. 와, 승혁이 형이 이기겠는데 정우 형?
승패는 없어.
바로 승패 없다고 꼬랑지 미-, 말아버리듯.
먼저 찍으면 이긴 거야.
안 돼!
아이고 아이고.
어?
은석이 형, 저 힐러를 힐러처럼 생각하면 안 돼. 저 사람은 태생이 전투민족이라고.
저, 저 화이트 메인? 저거?
어, 절대 빼지 않아.
아.
아, 오케이.
서서 죽을지언정 등 뒤의 상처는 수치지.
오케이, 확인했어. 오.
까비.
오, 매서웠다.
필승. 나 얘들아, 나 죽으면 정말 서러울 것 같아.
<laughs> <clears throat> 어, 나도 나도.
먹고, 먹고 와, 먹고 와, 먹고 와.
아이 까비 까비.
가자 가자.
아, 같이 먹으려고? 아, 미안, 미안.
괜찮 괜찮.
와, 씨.
아래 거, 아래 거.
아, 이건 못 피했다.
어, 어?
까비 까비.
아, 피할 수 있었는데.
아, 기초만화 소극자 찍고 싶다.
어?
아싸.
와, 저 형 켈타스한테 힐 안 해도 되니까 본인 힐 엄청. 어?
안돼! 씨발!
어, 저-
재료 다, 재료 다 쌌다.
이제 죽을 수 있는 권리가 생겼네.
야, 나 죽어도 돼?
<laughs> 씨발 진짜 탱커 모드 나왔다. <laughs>
진짜 이 상황이, 상황이 개꿀잼이네.
나도 따라갈게. 삼 스택 남았어.
어우, 씨. 야, 아프다, 저거. 엄청 아프다.
<gasps>
어, 이거다!
안돼!
와 졸라 맛있다. 일로 오셈. 어 뭐야? 아 이거 맞으면 끊겨?
오십 렙.
이런 병신 같은
평타만 맞아도 끊기지.
이겼다.
공을 봤나.
안 돼.
나는 못 따라갔어.
평화의 수호자.
동료가 없어졌다.
아니야, 새로 시작하면 돼.
영세로 시작하기. 미친 게, 미친 게.
땅 물자. 나는 안 됐어.
어우, 죽었다.
으,
김양꾼 도와줄게.
그만큼 비게 괜찮다. 살려.
레오파드가 궁을 뭘 찍었지? 날라오는 거 찍었네? 아, 그래서 날라온 거구나. 어떻게 날라왔나 했네.
와 씨발.
에이, 가시게.
에이, 까비.
아니 민수 형 엉덩이 흔들지 마.
살랑살랑 흔들어야지.
어, 우리 우리 드디어.
에바임.
뭐야, 뭐가 날라온 거야?
아니 알라르크 가학성 구십육임 님들아.
육십육 안 좋은 거 아니야?
그런 거야?
좋은 거야?
어떻게 알았음?
딱 아래로 사라졌고 초세씀.
오, 지리네.
어?
오!
간다! 납치했어.
나이스!
아니 이런.
아이, 가시게. 아, 물 맛있구만.
아, 쌍칼타스 연기 개 좋았다.
리얼. 야, 공정호만 안 죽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이제 내가 그래.
그러니까 대류, 너 대류만 안 없어지면.
대류 좀 쌓자.
아,
와우, 무서워.
아 나이스.
너무 아쉽다.
뭐야, 이거. 아싸.
저런.
어?
나이스!
먹었어, 이거.
아, 갈고리.
먹었다, 이새야. 여기.
근데 못 피하면 죽어야지.
야, 지금 이거 왜, 왜 이렇게 단단해? 야, 이거 왜 안, 이거 왜 안 주고?
내가 말했잖아 형, 저거 전투민족이라니까. 힐러 아님.
아,
아싸.
혼자 먹어 일단.
윗불알, 아랫불알 다 됐고.
오.
어?
어?
난 죽을 수 있나? 죽을 수도 있는 것. 아님 말고.
근데 우리 누더기 잡을 수 있는 걸까?
네, 누더기를 꼭 잡아야 할까?
물 먹고 올게.
하긴.
대류박이에게서 대류를.
아! 뭐야, 이거.
오! 와! <laughs> 미쳤다.
나이스.
이게
운, 운빨
와,
끌려.
좋았다.
그림 기가 막혔네.
와 은석이 형 이거 서로 리스펙했다 진짜.
이게 끌려.
운이 좋았.
삼 레벨 됐,
아, 아니요.
됐네?
어, 괜찮아. 이 스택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어.
좋아, 좋아. 포기하지 마.
<laughs>
여기는 뭐야 이건? 왜 우리 바깥에 있는 거 아니야?
음. 와, 저걸 이겨버렸네.
이거 양희태 때문임.
엥? 지랄도.
니 때문임.
그 탑 타고 싶은 마음은 알겠으나 대류박이에게서 대류를.
<laughs> 삼 스택.
오호!
오, 미쳤다.
어?
저 미친 사람 저거.
누가 더 죽인다.
<laughs>
아!
아니 미친 전투민족 이승엽.
어, 거기까지 갔는데, 거기까지 배달돼 버렸는데 내가 뭘 더 할 수 있는, 그거라도 해야지. 못 쓰겠어. 어, 뭐야, 레오파드.
오, 나이스. 미쳤다 미쳤다. 아니 대류를 노려. 오.
쩐다, 쩐다, 쩐다.
아 이게 왜 안 죽어? 씨발 저거 진짜 캐릭터 설.
아, 까비.
어 형 이거 붙으면 안 돼. 이거 지금 타오르잖아. 이거 살폭이거든?
음.
이거 붙으면 그 번짐.
아, 같이 타자. 아, 오케이.
아, 씨발, 이거 뭐야. 또, 또 히람.
아 나이스!
근데 나이트인데 피가 안 차, 안 다는데? 얘? 이거
이거는 까비야.
일단 잡아 먹어볼게 그러면.
나이스. 이것도 까비야.
그거 안.
오!
와 진짜 저거 안 눌렀으면 죽었다. <laughs>
이거 챔피언 잘못된 것 같은데? 진짜?
맞음.
어.
뭐야, 이 새끼. 야, 형님, 저 가겠습니다. 근데, 에이, 민수?
엥?
어, 안 먹어졌어? 뭐지?
네, 먹었어.
오!
아 방금 개쫄 정화 본 거 같은데 내 눈.
지금 대류 스택을 보면 안 누를 수 없었어.
아 인정.
어우.
대류박이에게서 대류를.
야, 너무 없다, 얘.
우리 폭격 미쳤는데, 근데?
<laughs>
이 게임 아닌데, 이거?
흥미롭군.
그냥 막 뿌려.
살폭 살폭 아이고.
아, 아이고. 야.
괜춘.
음.
빨리 가시게.
엄마야?
대류 못 찍었는데 딜 앞선 게 제일 신기하다.
난 그게 뭐지? 이제 저거 위주로 하고 있어. 이름 뭐야? 돌격병 위주로 털고 있어.
와, 씨.
와, 죽어버렸어.
그냥 스킬이 없으면 지- 지팡이로 때려. 저기 가시게.
와, 씨. 앞뒤로 까니까 피하질 못하네.
그러니까 좀 빡세다.
절대 대류를 주지 마. 이 대류는 죽음이야.
마, 함 대주라.
절대 그를 웃게 해선 안 돼. 나이스.
어? 뭐야?
잡아먹기. 어?
그거 쓸 것 같아서 아껴놨었음.
가버려!
안 돼! 나 십구 스택인데!
아하!
<laughs>
대류박이에게서 대류를
<laughs>
이겼다.
해냈다, 민석아.
아우, 까비.
나이스. 까비 까비.
어, 뭐야?
뭐야?
뭐야, 뭐야. 어, 깜짝이야.
뭐임? 아 이런 게 있었어?
어?
아, 단축키 바꾸느라 눌러봄.
<coughs>
와 씨발! 이거 어떻게 알았어?
구슬 먹으러 갈 것 같길래.
워싱싱다오?
뭐 싱시? 오.
워싱싱다오?
어, 안 될 것 같은데? 뭔가 이상. 내가 싸워보는 게?
근데 나 못 뺨.
오케이.
나 못 뺨.
끌어줄게.
아. 밑에 이거 봐야 됨. 큐는 어디다 갔어? 너 때문에 졌어 양이태.
네. 아니 저거 왜 순간적으로 잡아먹기 언제 튀어나오는지 바가 사라졌냐?
원래 없었음. 원래 원래 없지 않았나?
아님 밑에 원래 그 노란색 바 생김.
와, 아파! 아니, 저거 뭐냐고, 대체. <laughs> 저거.
<laughs>
형 저거 힐러 아님.
왜 막고 있는데 가만. 야, 무서워.
진짜 캐릭 이름 와 저거 캐릭 이름대로 신문관임.
우와.
아, 대리 못 싸웠고.
깨비.
이건 이겨, 이긴 게 아니야.
대류박이에게서 대류를.
재밌다.
아, 근데 재미는 있다.
그니까.
야, 나 공성딜 십칠만이야.
어떻게 마지막 판?
오케이.
그러면 그 위아래 맵
어 좋다. 위아래 맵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.
음.
오,
뭐 어디 갔냐? 브락 잠깐만. 브락시스 항전이었. 브락시스 저쪽이지였다.
응 맞아.
어 맞음.
나 저쪽 팀 할래.
그리고 아, 팀 계속 계속 그대로?
그래?
확인.
오.
일 대일인데 뭐.
바로 복수해.
아, 뭐 어차피 이거 준비하려면 하면 되잖아.
아, 켈타스 너무.